콜라겐 선택의 새로운 기준이 되다. 티비 홈쇼핑 유일. 콜라겐 구십구 퍼센트. 오직 콜라겐에 집중하다. 세계적인 브랜드와 뷰티의 강국 이탈리아. 오십여 년 역사, 글로벌 콜라겐 전문기업 이타젤사의 최고가 라인 콜라겐, 프리미엄 콜라겐 독점 사용. 엄격한 유럽 품질 인증 관리. 백 퍼센트 이탈리아산, 백 퍼센트 저분자 피시 콜라겐. 티비 홈쇼핑 유일. 이것저것 섞지 않고 오직 콜라겐만 구십구 퍼센트. 오직 콜라겐. 핵심에 집중하다. 콜라겐 섭취에 도움. 비타민 C. 세계적인 비타민 전문기업 영국 디에스엠사 비타민 C 일 퍼센트. 백 퍼센트 유럽에서 찾은 고품질 원료, 포화지방, 트랜스지방, 콜레스테롤, 나트륨, 탄수화물 영 퍼센트. 감미료 무첨가, 향료 무첨가. 하루 단 한 포로 꽉 차오르는 건강한 아름다움. 이제 꽉 찬 콜라겐으로 선택하세요. 콜라겐 구십구 플러스.